탁송 인간극장, 탁송 드라마, 탁신과 함께 가자. 따, 다같이 let's go! 아, 호이자! 가자. 아, 따. 와, 이거 피곤합니다. 하루 쉬어야 되는데. 와. 예, 안녕하세요. 탁신입니다. 어, 오늘 일월 팔일 어, 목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어, 오전 여덟 시 어, 어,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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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약은 어, 맨날 이야기하지만 어, 당연히 잡아 놓고요. 어, 출발지가 어, 울산도 부, 부산도 아닌 어, 양산이고요. 어, 같은 양산이라 해도 어, 여기 버스 타고 한 사십 분가량 어, 가야 됩니다. 어, 물금 쪽으로 이동해야 되고요. 아, 야, 어제 콜 상황 보니까 콜이 거의 전멸이던데, 와, 오늘도 힘든 사투가 예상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 와, 이제 뭐 장거리 가면은 복귀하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어, 특히 경남권 기사분들, 아, 힘내십시다. 힘내봅시다. 어, 탁신 오늘은 아, 진짜 복귀 힘들 것 같습니다. 느낌이, 야, 느낌이 진짜 안 좋은데, 어, 만약에 갔다가 오늘 매출이 뭐 좀 저조하더라도 만약에 복귀콜 잡으면 어, 약간 저조한 매출로도 복귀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괜히 갔다가 딴 데 안 가고 뭐 뒤지면은 어, 오히려 뭐 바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 예. 자, 일단 탁신 버스 타고 어, 사십 분 이동해서 어, 양산 물금으로 이동해 보겠, 해보겠습니다. 자, 가자 탁신. 오늘도 힘차게 Let's go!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호이! 자, 예, 탁신, 어, 여기 어디고, 어, 물금, 어, 한신 더휴, 어, 아파트 앞에 하차했습니다. 와, 야, 오다가 그, 씨, <laughs> 자다가 몇 곳 더 가가지고 <laughs> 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아, 나 피곤한갑네요. 아, 예, 현재 시간 아홉 시 십 분이네. 와, 어차피, 어차피 뭐 아홉 시 반 출발이니까, 어, 괜찮습니다. 아, 따야. 차가 어디 있을랑고, 아, 손님 보고 이 바퀴 갖고 나오라 해야 되나. 일단 뭐 잠시 후, 어, 차 찾고, 아, 아, 맞다. 어제 약 잡은 콜, 어, 두 번째는 없습니다. 와, 야, 이 콜, 이 콜 타고 다이 하는 거 아이가? <laughs> 야, 여기 양산에서, 어, 예, 전북, 어, 전주 비빔, 비빔밥 먹으러 갑니다. 어, 단가는 십만 팔천 원이고요. 아, 그렇게, 아, 썩 좋은 단가는 아닌데, 어, 뭐, 그냥 뭐, 뭐, 그럭저럭, 뭐, 괜찮은 편입니다. <laughs> 이거라도 가야지, 뭐, 어쩌겠노. 콜이 없는데. 와, 따야, 전주 콜 보니까, 씨, 큰일 났네. 와, 전주도 내 탁신이 별로 뭐, 좋아하진 않는데. 허허, 예, 일단은, 와, 추워라. 어, 엘리베이터 있네. 예, 잠시 후 뭐 차 찾고 영상 키든지 하겠습니다. 자, 가자! 차 찾으러. Let's go! 예, 탁신 차 찾았습니다. 차량은, 어, 그랜저고요. 와, 딱 기, 기름 봐라. 사십일 킬로미터 남겨놨다. 참 수악하다, 수악해. 아, 따, 씨, 한 백몇십 킬로미터 남겨놔야 될까, 이가? 아, 또 고속도로 올리가 휴게소가 넣어야 되는데. 아, 씨. 아, 짜증난다, 씨발. 예. <laughs> 드리보도 해야지 뭐 어쩌겠습니까. 예, 갑시다. 예, 어디고? 예, 여기 양산에서, 어, 어, 전주 비빔밥으로 갑니다. 단가 십만 팔천 원, 소요시간 세 시간 정도. 어, 맞다. 어저께 영상 보시면 제가 홈서비스를 했는데, 어, 서류도 붙여야 되는데, 아, 그 빠른 등기 빨리 붙여야 되거든요. 예, 일단 뭐 가봅시다. 자, 가자. 탁신. 뭐고, 어, 양산에서 전주 단가 십만 팔천 원, 소요시간 세 시간 정도. 자, 가자. Let's go! 예, 탁신, 어, 여기 어디고? 예, 물금 우체국, 어, 앞에 잠시 들렸습니다. 어, 어제, 어, 이렇게 뭐 홈서비스 한 거, 어, 서류 빠른 등기 붙여줘야 됩니다. 어, 다음날 안 보내면 뭐 지랄합니다. 전화 와가지고. 예, 예, 등기 보내고, 아, 또 주유하러 가야 되네. 예, 예, 빨리, 어, let's go 하겠습니다. 주, 등기 보내자. Go go! 예, 탁신, 어, 전주 비빔밥, 어, 먹어보러, 어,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아, 따. 아, 도착하면 뭐 한 시 정도 될 것 같은데, 와, 뭐 콜이 뭐 한 개도 없노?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laughs> 와, 아니 큰일 났다, 야.
이어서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구간입니다.
야, 전주 개인적으로 뭐 좋아하진 않는데, 아, 이거 어찌해야 되노?
야, 인천이라도 뜨면은 가야 되나? 제일 좋은 시나리오가 전주에서 뭐 바, 바로 뭐, 뭐 부산 가- 뭐 집에 가도 되고요. 뭐 시- 오늘 날도 추운데 뭐 집에 가자 씨 피곤한데. 아니면 뭐 대구 찍고 뭐 다시 올라가도 되고, 아니면 뭐 대전이나 어 광주 어 이쪽 라인 갔다가 뭐 뭐 복귀하는 게 제일 좋긴 좋은데 내 마음대로 되나 그게. 씨. <laughs> 설마 뒤지겠나? 한 시 도착하는데 뭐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 뭐 전주에서 뭐 하루 자지 뭐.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laughs> 뭐 예, 일단 뭐 계속 콜 보면서 갈 거고요. 어, 아, 어찌 될지 모르겠네요.
약 일 킬로미터 앞 험한 진입입니다.
뭐 <laughs> 일단 가보자 뭐.
차로 변경 단속 구간입니다.
야, 과연 전주 비빔밥을 오늘 먹을 것인가? <laughs> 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예, 탁송 초비수기 힘내십시오. 뭐 당일날 출발하는 콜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미리 그 전날 예약콜을 어, 잡아놓길 어, 추천합니다. 예, 일단 뭐 계속 어, 급동 아닌 이상 어, let's go 해가지고 어, 전주 어, 장동 오토월드 어, 도착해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전주 비빔밥으로 go go! 구독과 좋아요 go go! 무하! 예, 탁신 여기 어디고 어, 전주 장동 어, 오토월드 도착했고요. 예, 현재 시간 어, 오후 한 시 십 분 정도 됩니다. 와, 근데 도, 도착하니까 딜러가 뭐 어, 기름 많이 넣었다고 뭐 지랄하는데, 와, 막 이 새끼 나도 지랄했지. 아니 그 헤이딜러 주유 넉넉하게 넣으라 했는데 왜 와요 이랄까는. 뭐 다음부터 그러지 마세요. 확 지랄, 지랄하는 확 대가리 깨뿔라 막. 와, 예, 어디 가노? 와, 콜도 없는데 큰일 났네. 와, 장동 여기는 뭐 대기할 데가 없어가. 씨. 아, 여기서 엑스포, 아니다, 아니다, 월드컵 매매단지가 행군 한 이십 분 넘게 걸리는데, 와, 그거 가야 되나? 좀 앉아있을 데 없나? 와, 배도 고픈데, 이럴 때, 뭐, 콜도 없을 때 밥 먹으면 되는데. 와, 큰일 났다. 어쩝니까? 지금 초비수기라가, 지금 수원도 콜이 많이 없는 상황이고, 와, 수원이 대한민국 최, 최고 탁송 핵콜지인데, 허허. 아, 일단 모르겠다. 걸어가 보자. 뭐 식당 있으면 밥이나 먹던가 하겠습니다. 예, 잠시 후 뭐 변동상 생기면 뭐 영상 켜든지 하겠습니다. 화이팅! 와, 막 설마 전주에서 다이 안 하겠지? 와. 예, 탁신 어, 전주 장동 어, 오토월드에서 어, 월드컵 매매 단지로 어, 지금 행군 중입니다. 아, 금방 콜항이 뜨던데, 아, 오후 네 시 삼십 분 출발인데, 씨, 뭐, 이거 어째 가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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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원 가는 거, 뭐, 팔만 얼마가, 아, 설마 네 시 반까지 뒤지겠나? <laughs> 아, 모르지 뭐. 콜 없으면 뒤지는 거지. 아, 나 배가 너무 고픈데. 와, 이 동네는 먹을 게 없노. 아, 나 다리야 춥다 추워. <laughs> 어쩌노. <laughs> 화이팅 합시다 여러분. 아, 예, 현재 시간 오후 두 시 십 분이고요. 아, 전주에 온 지 한 시간 지났는데, 와, 콜 없다 씨. 예, 여기는 어, 전주 오토월드하고 어, 월드컵, 월드컵 매매단지 어, 딱 중간에 버스 정류장에 어, 어, 이렇게 아, 앉아 있습니다. 아, 아, 춥다. 손 시렵고 어, 전주도 춥네요. 와, 여기는 밥 먹을 데가 없노. 아, 어, 느낌이 안 좋은데. 아, 전주 다이 하는 거 아이가? 아, 야, 일단, 일단 뭐, 씨, 내일 예약콜 때문에 기 들어가야 되나 모르겠네. 와, 와, 콜이 전국적으로 너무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죽겠다, 씨. 예, 현재 시간, 어, 와, 추워라. 예, 오후 두 시, 어, 십오 분, 어, 오 분 지났습니다. 좀, 좀, 와, 예, 탁신 콜 잡았습니다. 역시 탁신! 역시 고단가의 최강자. 모하! 예, 복귀 콜은 아니고요. 와, 다 춥다. 예, 출발지가 거리가 좀 있는데, 아, 단가가 좋아가지고, 어, 택시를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버스도 오려면 삼십 분 걸리고요. 삼십 분 기다리고 버스 타고도 뭐 한, 거의 뭐 한 시간 가까이 이동해야 돼가지고, 어, 택시 탈 생각입니다. 예, 일단은, 아, 춥다. 예, 잠시 후. 어, 아, 아, 어디 가냐고요? <laughs> 아, 맞다. 예, 여기, 어, 전주에서, 어, 어디고? 전주, 어, 평, 평화동이 어디고? 평화동에서, 예, 강원도 홍천 갑니다. 단가 이십만 원. 모아! 유아! 그 홍천 가서 뭐 뒤지야지 뭐. 모아! 자, 가자. 일단 택시 타, 타고 가겠습니다. 자, 택시, 택시 타고 가자. 고고! 에라이 모르겠다. 오늘 뒤집다. 네, 수고하세요. 어, 아야, 아야, 아야. 호이자. 예, 탁신. 와, 아야, 아, 내리다가 문에 머리 박았네. 예, 택시 타고, 어, 이동했습니다. 아, 택시비, 어, 만, 만 천 원, 어, 투척했고요. 어, 밥 안 먹으면 되지 뭐. 와, 여기, 어, 전주 완산구, 어, 평화동, 뭐 코오롱 아파트인가, 어, 여기에 차가 있고요. 어, 이번 콜은, 와, 단가 왜 이리 좋노? 와, 아니 여기, 어, 전주에서, 어, 강원도 홍천, 무슨 홍천 업인, 업은 업인데 좀 오지에 있는데 약간, 아, 모르겠다. 예, 이거 렌터카 반납콜인데, 야, 뭐, 아니 가는데 세 시간밖에 안 걸리는데 이십만 원. 와, 야, 탁시는 거짓말 안 합니다. 탁신 콜카드, 어, 단톡방에, 어, 항상 공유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은, 어, 최고, 진짜 초고단가 이십만짜리, 어, 차 찾고 영상 키겠습니다. 자, 가자. 차 찾으러 Let's go. 우와, 역시 탁신.
예, 탁신 차 찾았습니다. 차량은 뭐 또 그랜저네. 아, 그랜저 이연타 나이스 샷. 예, 와, 딱 렌트카 반납 차량 단가 이십만 원, 어, 소요시간 세 시간밖에 안 걸리고요. 어, 초고단가입니다. 탁신만이 탈 수 있는 프리미엄 하하 콜. 와, 이런 걸 타야지 탁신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맨날 똥단가 타지 말고. 모아 모아. 아, 일단 중요한 게 착지가 홍천읍인데, 와, 거기서 터미널까지 행군 삼십 분 넘게 걸리던데, 와, 어찌해야 되노? 허허, 택시비는 기본 요금이고 버스는 거의 없고, 일단 가서 뭐 보고 뭐 콜은 당연히 없지 뭐. <laughs> 야, 강원도 홍천, 아, 탁송 금지구역인데 원래. 아, 씨, 모르겠다. 일단 가보자. 내일 내일 예약, 예약콜이라도 있으면 어, 강원도 홍천에서 뭐 디비 짜도록 하겠습니다. 없으면 모르겠다. 일단, 예, 일단 갑니다. 자, 어디고? 예, 전주에서 강원도 홍천 단가 이십만 원, 소요시간 세 시간 정도. 자, 간다. 탁신 초고단가 타고 홍천으로 Let's go! 예, 탁신. 예, 전주 비빔밥에서 와, 죽지 않고, 예, 맨날 집에 갈 수 있겠습니까? 어, 오늘 다이하러 갑니다. 강원도 홍천 탁송 가지 말아야 할 곳입니다. 어, 단가가 뭐 이십만 원인데 안 갈 수가 있습니까? <laughs> 와, 예, 가서 어, 홍천에서 다이할 것 같은데, 야, 홍천에서 춘천으로 나가야 되나 원주로 나가야 되나 고민인데, 아, 어찌해야 되노? <laughs> 내일 예약콜 당연히 없지 뭐. 홍, 홍천에 예약콜이 있겠나 씨발. 아, 홍천 진짜 콜 없는 데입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고 홍천 가게 되면 즉각 춘천이나 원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야, 도착지에서 렌트카 사장이 터미널까지 좀, 좀 태워주면 좋겠는데, 씨. 행군 삼십 분 해야 되는데, 씨. 아니면 뭐 택시 부르지 뭐. 사천육백 원 기본 요금. 예, 일단 뭐 계속 let's go 해가지고, 예, 탁송의 불모지, 예, 홍천 도착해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홍천으로 Let's go! 화이팅! 예, 탁신, 어, 홍천 뭐고? 홍천 도착 오 분 전입니다. 아, 렌트카 사장이 터미널까지 태워준답니다. 와, 차로 오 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행군하면 삼십 분. 와, 일단은 뭐, 어, 홍천 터미널 가서 영상 키든지 하겠습니다. 와, 행군 안 해도 된다. 와. 예, 탁신. 와, 집 가네. <laughs> 렌트카 사장님이 어, 여기 어디고? 어, 홍천, 어, 종합버스터미널, 어, 보이시죠? 어, 도착했습니다. 탁시는 사기 안 칩니다. 야, 근데 뭐하노? 뭐 <laughs> 대리 안 맞까? 야, 여기 홍천에는 대리가 거의 없는 걸로 아는데, 와, 술 처먹고 다 운전해 갈 낀데 대리 뭔 대리고 자러 가야지 뭐. <laughs> 예, 일단 탁신 뭐 어디론가 가서 어, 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몇 시고 여섯 시 좀 넘었는데, 야, 영상 올리고 편집하고 하면 너무 늦어가지고 라방하기에는 좀 그렇고요. 라이브 방송은 다음 기회에 하겠습니다. 예. 와, 여러분, 어, 소원대로 탁신 어, 다이했습니다. <laughs> 물론 마음만 먹으면 어, 전주에서 복귀도 할 수 있었는데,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단가도 좋았고 이렇게 다이합니다. 탁신 홍천 다이! 우와! 예, 홍천은 탁송 오면 골, 좋답니다. 아, 이상 탁신이었고요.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예약 잡아놓은 건 없고요. 우와! Let's go!